안녕하세요. 일단 라이더입니다. 오늘은 라이더가 아닌 고객분들을 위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여러분 음식이 늦게 나오는 이유를 알려드리려고 해요. 이게 어쩌라고 하고 보시다가 마지막에 반전에 보고 놀라실 수도 있어요. 음식 주문하고 리뷰 쓸 때 배달 라이더 평가하는 것도 있잖아요. 그게 라이더들한테도 내가 몇 점 받았는지 보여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구십오 점 아래로 내려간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구십 점이 됐더라고요. 생각해보니까 최근에 좀 이상한 콜이 많았던 게 생각났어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주문한 음식이 어떻게 배달되는지 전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우측 하단 시간 확인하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알뜰 배달 수행 중이었어요. 알뜰 배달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아시죠? 바로 배달은 픽업하고 고객 집으로 바로 배달을 가는데, 알뜰 배달은 A 고객 음식 픽업하고 B 고객 음식 픽업해서 두 개를 들고 다니다가 하나씩 배달하는 시스템이에요. A 음식을 먼저 픽업했다고 해서 꼭 A 고객에게 먼저 갖다 주는 건 아니고 배달 순서는 배민 시스템이 정해주는 대로 가는 거예요. 참고로 삼 배차까지 가능한데 운 나쁘면 첫 번째 픽업한 음식이 마지막에 가는 경우도 있어요. 알뜰 배달 중 첫 번째 집 배달 완료하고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다가 콜 받았고요. 그 시간이 여덟 시 이십칠 분이네요. 알뜰 배달 한 집 중에 두 번째 집으로 출발을 하고요. 칠 분 뒤인 여덟 시 삼십사 분에 마지막 콜을 배달 완료했어요. 이제 바로 픽업지 출발하고요. 픽업지에 도착하는데 육 분 정도 걸려서 여덟 시 사십일 분에 도착했네요. 알뜰 배달은 두 개 상점을 거쳐서 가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 가게에서 두 집을 가는 건이에요. 주문번호 확인하고 픽업해서 여덟 시 사십이 분 첫 번째 집 배달 출발합니다. 픽업지는 봉천동이고 첫 번째 배달지는 상도동이에요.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첫 번째 집 배달 완료, 여덟 시 오십 분에 두 번째 집 배달 출발, 그리고 여덟 시 오십팔 분에 두 번째 집 배달 완료했습니다. 제가 알려드린 시간 텀을 보시면 한 번 움직일 때마다 육에서 팔 분 정도 걸렸잖아요. 보통 이 정도 걸려요. 이것도 그나마 저녁 타임이라 차가 안 막혀서 빨리 도착한 편이에요. 제가 콜 받은 시간부터 두 번째 집 배달 완료까지 삼십 분 정도 걸렸어요. 픽업에서 완료까지는 십육 분 걸렸고요. 봉천동에서 숭실대 거쳐서 대방동 가는데 십육 분이면 뭐 준수해요. 그럼 고객이 주문한 시간은 몇일까요? 이게 좀 충격적이에요. 일곱 시 구 분이에요. 주문 들어온 지 한 시간 이십 분 지난 걸 저한테 배정해 준 거고요. 고객한 주문은 거의 두 시간 만에 음식을 받은 거예요. 주문한 고객은 개빡쳤겠죠. 근데 여기서 리뷰 쓸 때 라이더 평가를 안 좋게 해주세요. 평가가 라이더한테 미치는 영향은 없고 잘 눌러보지도 않긴 하는데 뭔가 내가 잘못해서 받은 평가가 아니다 보니까 뭔가 좀 아쉽긴 해요. 물론 다 이런 경우는 아닐 거예요. 처음 가는 지역이라면 헤매는 라이더도 있을 거고, 식당 실수로 재배달해야 돼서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고요. 라이더 실수로 재배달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. 제일 많은 상황이 알뜰 배달할 때 먼저 픽업을 하고 두 번째 식당을 갔는데 두 번째 식당에서 조리가 늦어가지고 조리대기로 소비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. 잘 생각해보세요. 배달 라이더는 시간이 돈인 사람들이에요. 고객 음식을 일부러 천천히 가져다 줄 이유가 없어요. 제가 볼 때 제일 큰 문제점은 배달 플랫폼 시스템 문제예요. 배민도 쿠팡도 다른 플랫폼도 다 비슷할 거예요. 배달 플랫폼이 라이더한테 콜을 줄 때 경매 시스템으로 줘요. 기본 단가가 천 원일 때도 있고 이천 원대에서 시작할 때도 있고 삼천 원대에서 시작할 때도 있어요.
제일 낮은 게 천이백 원인가 할 거고요. 기상 악화할 때는 사천 원 넘을 때도 있어요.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? 일곱 시 십 분쯤에 고객이 주문을 하고 식당에선 아마 바로 조리를 시작했을 거예요. 메뉴가 조각 케이크랑 휘낭시에니까 뭐 포장이 오래 걸리진 않았을 거예요. 그럼 이제 배민은 라이더들한테 경매를 시작합니다. 예를 들어 이천 원에 시작을 했다면 일 분 있다 백 원 올려서 다른 라이더한테 네가 갈래? 이런 식으로 한 명씩 간을 봐요. 예전엔 단가 오르는 걸 실시간으로 볼 수 있었는데 에이아이 배차로 변경되고 나서는 얼마씩 오르는지 확인은 안 돼요. 그리고 잠깐 옆으로 빠져서 이거 만약 대한민국 에이아이의 미래가 배민 시스템이라면 우리나라 에이아이의 발전은 한참 멀었어요. 라이더들 하나같이 다 느낄 거예요. 단가 낮은 건 둘째 치더라도 경로를 이상하게 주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 가까운 거리도 유턴을 막 두 번, 세 번 해야 하는 경우도 있고 순서랑 방향도 막 이상하게 잡아줄 때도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수락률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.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조금씩 간보면서 단가 이렇게 올리다가 저 지경까지 간 거예요. 한 시간 이십 분을 단가만 찔끔찔끔 올리면서 라이더들한테 간보다가 그제서야 저한테 배정이 됐을 뿐이고 저는 그 배정을 수락했을 뿐이에요. 제가 최근에 한 식당 사장님한테 들은 말인데 요즘 배민이 더 이상해졌대요. 주문 건수도 쿠팡이 더 많아지고 있고 배민 기사들은 보통 조리 대기를 하느라 시간을 버린대요. 다섯 명이 조리 대기를 한다면은 세 명은 조리 완료 시간이랑 비슷하게 오고 두 건은 라이더가 안 잡혀서 재조리하는 경우도 있대요. 여러분, 음식이 늦게 오는 이유 중 라이더가 잘못했을 경우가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라이더 너무 미워하지 말아주시고요. 문의나 제보는 이메일로 연락주시면 영상으로 만들어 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